야, 어제 그 새끼야, 그 새끼. 그 우리 클래스 지금. 저거 어떻게 이겨?
아, 큰일 났다 진짜.
아, 전데 이거, 아이.
야, 저거 못 이겨, 저거 못 이겨.
좋네.
괜찮습니다. 저희는 할 수 있습니다, 방장님.
생각, 아, 정말 할 수 있을까?
방장님과
이길 수 있습니다.
그래요.
함께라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요. 힘을 내면 이길 수 있어요.
아, 진짜 쉽지 않을 텐데, 진짜. 어제 온 새끼가 왜 다시 오는 게 어딨어. 저 랭킹 6인데 저걸 어떻게 이겨. 아, 어제 랭킹 5위 됐다. 우리 다 잡아가지고.
아, 아닙니다. 저분은 저희랑 팀 먹었던 유기분이십니다.
아, 그래?
네.
아, 나쁜 새끼.
어제 스카이프 하시는 분.
최종 피해량 할까? 아, 뭘로 하지? 재장전 속도로 하자.
잘 퍼크 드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뭐? 그게 뭔데?
그 초당 체력 회복 15.
아직 못 여셨습니다.
아직 못 열었어.
아, 맞다. 아직 없구나.
아직 그런 거 없어.
하지만 이 판은 방장님의 그 환상적인 로켓 그 가르기가 정말
또 시작이만 또. <laughs> 또 시작이야.
이 게임의 판도를 바꾸지 않을까.
마치 모세의 기적처럼 홍해를 가르네.
하루 종일 야, 저 새끼 저 입에다가 젖꼭지 좀 물려놔라. 와, 뭘 그렇게 빨냐고 하루 종일 빨아요, 아주.
슈퍼 소주 한번 쓰시고 그냥 극딜 넣으시면 됩니다.
적의 머리통을 관통하는 빨간색 그 로켓 한 줄기 빛이 아주.
아, 도저히 상상이 안 돼. 저 새끼 옛날에 중학교 3학년 때 저기 뭐야, 나 봤던 그 찌질이라는 게 상상이 안 돼.
저 지금 교회 나온 것 같아서 지금 기분이 정말 이상해.
<laughs> 아, 골리앗이네.
오, 이해하시네.
야, 2단. 야, 골리앗이네.
아, 야, 골리앗 저기 3단계는 무조건 막아야 돼.
네.
이번엔 무난하겠습니다.
네. 방장님이 저를 이렇게 바꾸셨어요.
뭘 이렇게 바꿔 다 내. 너 그때 나하고 2박 3일밖에 안 있었어.
아니에요.
현실을,
그 2박 3일이 한 소년의 인생을 바꿨습니다.
야, 세상 사는 법을 알려주셨어요.
지랄. 똥을 때리네 아주. 아직도 기억난다. 니네 엄마가 임마 얘가 성격이 소심하고 친구도 없다 그래가지고.
아,
아!
그래가지고 얘 성격을 좀 바꿨으면 좋겠다고 해서 그래가지고 너 나랑 임마 저기 MT 간 거 아니야.
아이도 친구 없습니까?
그죠?
그 40명 있는데 유일한 미성년자에다가 고기나 굽고 막.
헤헤. 헤헤헤. 아.
그래가지고 엄마가 소심하다 그래가지고 제가 그러면 얘한테 중책을 맡기겠습니다 해가지고 스텝, 너 스텝 했지 그때.
자,
네. 그냥
책임감을 느낄 수 있도록 스텝을 시키겠습니다 해가지고 고기 존나 굽게 시키고 막.
엄마, 그냥 <laughs> 엄마는 감사하고 있어요. 감사해 하고 있어요.
진짜로?
페이크 아니야, 발자국?
네. 성격 바꿔.
너 거짓말하고 있어.
새소리다.
야, 니네 엄마가 나 나이 먹고 아직도 이거 하냐고 그랬다며.
아니, 아직까지 하시냐고 그런 거죠.
거짓말. 너 지금 약간
되게 오래 하시네 그런 논조였죠.
아니 그러면 이거 말고 내가 뭐 사회 나가서 뭐 이바지 할 게 뭐 있어.
아, 뭘 하셔도 잘 되실 겁니다.
<laughs> 거짓말하고 있네.
어머니는 아직도 게임 그거 하시는 줄 알아요?
아, 그거 망했잖아. 말아 처먹은 지가 언젠데.
네, 그거 아직도 하시는 줄 알아요, 그거.
야, 우리 엄마도 나 이거 하는지 모르는데 뭐 괜찮아.
<laughs>
이 근처에서 발소리가 들려요. 제 근처에서.
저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벌써 찾았나?
발견. 발견, 발견.
좋아, 가자, 가자, 가자.
Trapper 들어가세요.
아, 오늘 저희가 랭킹 6위를
Trapper 들어가세요.
네.
잡아보겠습니다.
여기, 여기, 제 바로 앞에, 바로 앞에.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아, 이거 빨리 재충전이 안 돼가지고 짜증나네.
어디 있다는 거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넌 줄 알았다, 이제.
가라 Trapper!
가라!
야, 너네 많이 열었나 보다.
안 될 거야.
그렇게 빠른 거 보니까.
잡아! 개 같은. 저 바로 앞에 있는데, 바로 앞에 있는데 저거 잡고 싶다.
안 돼.
아, 저 잡고.
다음 팟이 화질이 좋지. 솔직히 말해서 궁극의 그거는 트위치의 화질과
아.
아, 얘 뭐야?
아프리카의 이제 그 시스템인데, 그 커뮤니티 시스템인데, 왜냐면 이제 커뮤니티 시스템을 다음 판 따라하면 좆됩니다. 난 5번째 영정을 당할 거야.
와. 와. 정말 잘 도망가는군.
뭐야? 두꺼비!
누가 뒤에서 나 자꾸 치는 것 같은데.
어?
뭐야, 쟤 왜 저래?
두꺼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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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꺼비. <laughs> 살려주세요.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지금 구해주려고 지금 가고 있는데
안 돼!
살려주세요.
내가 너무 느려서.
역시 레일건 완벽해.
어메. 무서워, 무서워. 이거 버프 먹어요.
버프.
버프 어딨나?
오케이. 이속
어떤 버프?
아, 이거.
35%.
오, 야, 35%.
야, 최고의 버프.
야, 이거 시간 제한 얼마까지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저 20분입니다.
아, 버프가?
저, 네.
예.
아, 네, 네.
버프는 좀 오래 갑니다.
저 Trapper 열렸어요.
정확한 시간은 모르겠어요.
2단계. 다음부터 2단계로 할게요.
개 쫓아가요, 개.
이 새끼 어디 갔어? 아, 저기 있구나.
걔 쫓아가고 있잖아, 나. 걔가 제일 늦게 오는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걔가 제일 늦게 와.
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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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어디, 어디? 뭐야? 봐, 제가 쓰레기라니까, 이거.
아, 걔가 저거 왜 이렇게 중구난방에 금방 퍼지고 막 걸어다니고 막.
여기 있다.
어리바리 들어갔.
가까운데?
골리앗 하는 애가 존나 잘하는 애야.
못 받았나?
아, 못 받았어, 못 받았어.
랭킹 6위라니까?
해제, 해제.
못 가봤지?
못 받았어, 못 받았어요. 와, 그 간발이
얘 뭐야?
존나 빨라. 나 한 번도 못 봤어, 이 새끼. <laughs> 한 번도 못 봤어. 아, 너무 불쌍해, 난.
정말 6이 답네요.
Cloaking을 정말 잘 쓰셔.
뭐야? 두꺼비!
아, 진짜 저
아,
너 왜 이렇게 두꺼비한테 잡히고 지랄이야? 이유가 뭐야?
두꺼비가 위장이 너무 잘 돼 있어. <laughs>
두꺼비 성의하시는 거 아니죠?
아이고, 창피해라. 아,
안 돼, 안 돼.
아이고, 창피해라.
아니에요, 아니에요. Cloaking.
아이, 짜.
예. 자, 여기다 가속 페이지 쓰면 날아다닐 텐데.
얘가 랭킹 5위야. 어제 우리 잡고 랭킹 5위 됐잖아.
네.
어디 있는 거지?
야, 어제 저 새끼 이거 봤냐? 와, 우리 자꾸 랭킹 5위 됐다 자랑질하면서 가는 거 재수없게?
여기 아래, 아래, 아래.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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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바로 아래.
아래 한글, 오케이. 아, 자.
여기, 여기, 여기.
여기서 여기 가뒀어, 가뒀어, 가뒀어.
가뒀어, 가뒀어, 가뒀어. 가두기 성공.
아, 올라가야 되는데 에너지가 야, 어디 있나?
데이지한테 있어, 데이지. 데이지 쪽.
난 한 번도 못, 여기 있다. 맞았어, 맞았어, 이 새끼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왜 와보지, 와보지, 와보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자, 자, 넌 끝났어.
몸빵! 완벽하신 몸빵이십니다.
좋아.
살려주세요. 아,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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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야, 죽여라!
다 가뒀어.
날 안 좋아하는군.
죽여라!
야, 어디 갔지?
뭐 샷건은 좀 멀리서 맞아도 샷건은 샷건이다. 어딨어, 어딨어?
비케드님 노리고 있어, 비케드님.
없는 척.
모르는 척.
와, 저 잘 도망가는데?
들었다 놨다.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어디서, 어디서?
와, 아, 나 살려줘! 여기 어디지? 날아갔어.
아!
야, 도망가, 도망가, 일단 도망가.
형님, 안 됩니다, 형님! 형님!
아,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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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살릴게.
내가 희생하겠네.
조금 살릴게.
첫판일 뿐이야.
형님!
난 다시 돌아오겠네.
다시 들어와십시오!
어!
일어나시오, 용사여. 난 일어났다.
일어나십시오, 있어요.
아, 역시.
파티 살려주세요.
오케이, 힐 해주고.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좀 이따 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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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아, 좀 이따 오면 안 돼?
계속 때려, 계속 때려, 계속 때려.
아, 방장님을 사모하는 것 같습니다.
아,
막.
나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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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나 힐 없어, 힐 없어, 나.
아이, 젠장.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좋아, 은신 좋아, 은신 좋아, 은신 좋아.
내가 할게, 내가.
살렸어.
나 지금 방어가 없어가지고. 거의 끝났어, 거의 끝났어. 방어다! 너는 이제 죽은 목숨.
오케이, 거의 다 끝났어.
잡았네요, 잡았네요, 진짜 잡았네요. 와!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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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잡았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야, 짝짝짝짝.
야, 6등을 방장님의 그 그림 같은 손으로.
야, 야.
또 빨기 시작해. 넌 게임 끝날 때마다 입 다물고 있어.
아, 정말.
응? <laughs> 다음 판 레이스 하신다는데요?
아, 레이스 하신다고.
뭔 그런 게 어딨어.
귀엽다.
어떡하지? 레이스로.
귀요미야, 귀요미. 터렛. 무인 드론.
저 2단계로 바꿀까요?
뭘 2단계?
Trapper 2단계요.
Trapper 2단계였대?
아, 2단계 쓰세요.
네, 좋아요.
그럼 그거 해.
네.
이렇게 쓰셔도 돼요.
그걸 왜 바꾸냐 마냐 물어보고 있어.
아, 알겠습니다.
네, 와드 까는 거면, 와드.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아, 난 언제. 야, 이거 진짜 열심히. 근데 만약에 이게 싱글이 있었다면 정말 재밌었을 텐데 멀티만 내놓고 가격이 너무 비싸다 보니까 많이 안 샀습니다, 이번에.
맞습니다.
가격이 좀 부담되긴 하지.
뭔가 이 시스템만 가지고 지금 만드는 걸로 엄청 재밌는 뭔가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멀티만 딱 이제.
너무 이렇게 멀티만 내놓고 가격이 너무 비싼 데다가 싱글, DLC 정책까지 또 내놓은 상태에서 하니까 이제 맛만 보라 이거지.
싱글이 있긴 한데 그 싱글이 AI 추가밖에 안 돼요.
본체가 맛만 보고, 어?
어차피.
그러니까 이게 스토리 싱글이 아니야.
네, 싱글이 그 싱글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레포데 싱글 같은 거죠.
네.
저희 댐 갈까요?
너 본 거지.
구출 갈까요? 댐 이기면은 그 맵 제한 걸 수 있고 구출 가면은 워프 게이트 열 수 있습니다.
워프게이트 해볼까요?
그러자.
네.
이거 안 해봤다 나.
그러나 지면 반대로 <laughs> 이제 괴물이 워프 게이트 있습니다.
오케이. 쟤 귀엽다 진짜. 드론.
아, 저런 거 너무 좋아.
좋아 좋아. 근데 그런 건 싫어하죠. 식물, 식인식물.
아, 식이식물 제일 전복 닮아서 싫습니다. 저.
야, 59.99달러라니. 아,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아, 좀 많이 비싸죠. 네.
대신 정발은 그래도 좀 싸긴 한데.
근데 정발이랑 스팀판이랑 차이가 뭐예요?
그러니까 스팀은 글로벌이고 정발은 저 2K에서 직접 발매하는.
똑같아.
정발로 생각을 했네. 정발 38,000원 막 이렇게 하던데.
정발이 훨씬 싸요.
괜히 59달러 주고 사가지고.
괜히 7만원 주고 샀네.
동무탕이 거의 쓸 데가 없다. 동무탕 아군도 또 피해를 받아가지고. 아, 뭘. 지금 아직 열린 게 없다. 피해량 7%. 그래, 제트팩 많이 쓰니까 충전 속도 37%.
네, 아니면 아니, 아예 차라리 딜로 가는 것도 낫고.
지금 선택의 여지가 별로 없어. 7% 딜? 해봤자 체감 안 돼.
이거, 아,
그렇겠네요. 레이스다.
요염해. 저 자세 너무 좋아.
나쁜 새끼. 넌 나쁜 놈이야.
예?
아니, 쟤 에이스.
오, 레이스 트랩.
근데 이게 와드를
예.
어떻게 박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대한 맵에 겹치지 않게 그리고 넓게
그러니까 땅에 박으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빈틈 없이 박아주시면.
야, 너네는 왜 얘를 응원해? 내 방송인데.
보프님의 실력을 보여주세요.
예, 저희가 발라드리겠습니다.
뭐 어떻게 발라 임마, 니가 임마.
저희가 바르는 거죠. 저희가.
야, 맞아, 맞아.
저희가.
저희가. 팀 아니겠습니까, 저희?
제가 작살총 기가 막히게 꼭 했습니다.
제가 너무 빨라서 꽂기가 쉽지가 않을걸. 어제같이만 잘 꽂히면 되는데.
채팅창 보고 있는데 홍반장님 응원하시는 분 한 분 계십니다.
<laughs>
Okay, you all know what the stakes are.
아, 왜 이렇게 다 매정해.
Listen up, people. Lives are on the line.
다 츤데레라 그래.
그래, 젠장.
You all know what you need to do.
요즘 대세가 츤데레라.
억감정이 있구만, 애들이. 억감정이 있어.
저희 져야 되나요?
You all know what happens if you mess this up.
혼자 염원대로 져야 되나요?
Then let's not waste any time.
슈.
자,
씁쓸하네요.
뭐 방송 열심히 해야지 뭐.
하하하.
그쪽 아닙니다.
아, 어.
구출이지 맞다.
아, 구출이지? 여기 박아놔야겠다.
오, 위에서 막 떠다녀 막. 이것 봐. <laughs>
Can't hide from me, monster.
상당히 저거 보세요. 얘네 드론.
뭐? 얘네 봐서 뭐해?
귀엽지 않아요?
야, 너 호섭이랑 일주일만 있어봐라. 인형하고 같이 사는 느낌이지.
오호.
아, 호섭이에 대한 사랑이 정말.
아,
아빠 마음.
그죠?
난 호섭이한테는 팔불출이야.
호섭이 이쁘지. 호섭이 이쁘죠.
오, 식물. 나 이거 싫어.
식물 부셔야 돼.
We all have bad days.
오, 역해다.
자, 빨리 살아라. 빨리 살아가라.
오,
We're almost
우리
쬐끔해.
home, folks. Just follow us.
오케이, 생존자 구조했고. 2단계 시작.
2단계.
벌써 2단계야?
와.
이제 곧 오겠구나.
저 힐 좀 주시렵니까?
네, 힐 써드렸어요 한번.
어딨지? 생존자 저쪽이다.
저 하얗고 하얗고 한데요.
몬스터 목격 지점.
얘는 뭐야? 터렛이 발견해줬네.
나쁜 새끼.
버프몹이다. 근데 악어야.
응? 악어?
죽어라, 악어.
악어 잡아, 악어 잡아.
아이고!
오케이, 체력 regen buff.
오케이. 체력을 지속적으로 회복합니다.
좋아요, 좋아요.
근데 납치되면 어차피 소용없어. 저기다.
레이스다.
짭인가?
와.
아, 괜히 하랬네.
찐이다, 찐.
내 카도스 뭘 쏠거래.
예. 뭐야? 뭔데? 뭐야?
와.
와, 힐러만 때리네.
저 미쳤어, 저거.
저 다운, 메인 다운.
가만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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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지금 나 잡히면 안 돼.
오케이, 좋아요.
아!
와, 이 새끼 어떻게 잡지?
와, 순간이동 진짜 무섭네.
견제만 해주고 있는데 살릴 사람 없나?
피 없다고 도망간다.
저 쌉입니다.
지금 추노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뭐야? 납치됐어.
메디!
나 납치됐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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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와, 어딨어?
나 쫓는다, 나 쏜다. 납치.
어머.
야, 어딨어? 아, 빨리, 자기 좀, 아, 나, 아.
어머머머. 메딕 다운, 메딕 다운.
어머머머머.
아.
살려주세요. 아, 메딕 사망.
그게 쉽지가 않아.
아.
아, 어머. 끔찍한 일이야.
야, 야.
한 다운.
선장님 딜 좀 더.
와, 아, 아, 아. 아, 납치, 아.
<laughs> 아유.
아, 아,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아, 아.
따라다란다.
따란, 따라다라다라.
따라다라다라.
아,
따다다, 따다.
따란.
딴, 따다다.
아까 레이스랑 급이 다르네, 급이.
여기가 어딜까?
형님, 진짜 아까 레이스랑 급이 다른 것 같아요.
어이구, 우리 빅헤드. 역시 대단한 놈이야.
큰일 났다. 레이스 체력 회복 먹었어요.
<gasps>
빨리 도망가.
아.
우린 이제 끝났어.
우리가 열심히 때려놓은 거 다 사라졌습니다.
형님, 아까 그 레이스랑 진짜 급이 다른 것 같지 않아요?
빅졸렬, 와, 씨.
아, 그래도 테드님 잘 튀네.
졸렬하다뇨. 잘하는 거죠.
네.
너는 항상 전투 시작하면 도망가더라.
아닙니다. 그거 아니다. 저 빼고 다 누웠다 싶으면은 저기 지금 레이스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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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걸렸다. <laughs> 아무.
아, 안 걸렸어 아직.
지금 사냥하고 있어, 지금.
생존자, 생존자.
네, 생존자 사냥하고 있어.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빨리 내려와.
터지고. 오케이, 붙었다.
데미지! 데미지!
와, 완전 스나이퍼네.
야, 요거 좋은데?
데미지! 데미지!
Damn it.
맞고 있는 거야, 저거?
막고 있는 거예요.
저거 좋네.
체력도 안 보이는데?
안 보이지만 막고 있는 거예요.
니가 어떻게 알아?
제 소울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가냘픈 레이스의 비명이 여기까지 울려 퍼집니다.
9초, 8초,
오, 저 새끼 왜 시켰었냐? 무섭게.
2초, 1초.
저 생존자 지켜야 되는데?
야, 니가 버텨.
아! 갑니다, 갑니다.
아, 이거 내려가는 이걸 왜 맨날 봐야 돼?
생존자 구해야 돼, 빨리 구해야 돼.
네, 저희 내려가자마자 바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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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바로 죽여야 돼, 바로. 야, 우리 끝났어.
그 엄청난 속도 길을. 걸렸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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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간다, 간다.
어딨나, 어디?
우리 갑니다.
다음에.
바로.
제디, 제디, 제디.
다, 네, 다.
가자, 가자, 빨리 가자.
서바이벌 구해야 돼, 진짜. 진짜 구해야 돼.
3명 남았다, 3명 남았다, 3명 남았다.
아, 저기다, 저기다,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하나 죽였다, 하나 죽이고 있다, 죽였다.
아.
아이고.
아.
까비.
아, 이거는.
아하.
어우, 야, 막 춤추네, 몸을. 각기 춤추네.
너무, 너무 세다.
이제 몬스터 쪽 워프입니다, 이제.
와, 너무 어려워 저거. 로켓 조금만 더.
아, 원필.
아, 진짜 로켓 진짜 많이 써야 되겠네.
아,
이거 모드가 제가 저의 졸렬함이 잘 사용되지 못하는 그런 모드였던 것 같습니다. 이게 제가 아무리 쏴도 생존자를 죽일 수가 있기 때문에 쟤네가.
아,
아,
차라리 R 같은 거면 더 나았을 텐데.
자, 여러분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예. 자, 할 말을 잃었다 내가.
아직 1승 1패입니다.
1대1이에요 지금.
그래, 1승 1패. 아직은 그렇지.
4일차만 이기면 됩니다. 4일차만. 다 져도 4일차만 이기면 됩니다.
거의 대등하네 지금.
4일차. 4일차. 그래. 어디가 유리하지?
고민된다.
뭐하지?
본거지 하면 안 되나요?
비슷한 것 같다.
알 깨는 거.
이거 할까요? 뭔가 제일 시원한.
그나마 알 깨는 게 좀.
네, 그나마 알 깨는 게.
저 새끼 사냥했네. 저 새끼 사냥했어. 이 나쁜 새끼.
<laughs>
다들 극딜 조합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레이스 오면은 때려서 쫓아내게. 아, 순간이동 균열 큰데 저거.
이거 몇 개나 해놨?
이거 당연히 아프리카에도 하지. 20일날 신작이 하나 나오는구나. 아, 또 기대작이 하나 나오겠어.
뭐가 나오나요?
응? 1889.
뭐 나오나요? 아, 디오더.
음.
아, 맞다.
아,
이거 플스4 전용이지?
네.
네,
아,
PC가 아니라서.
니네들은 방송을 보거라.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 방에 무슨 침묵질이 판쳐 임마. 저 새끼 대화명 봐라. <laughs> 또 지역감정 조장하고 있네?
에이.
아, 고민되네. 뭐 고를지.
이건 뭐 방법이 없다.
뭐하지?
피해량 제트팩.
음,
피해량. 극딜러가 되겠어.
어, 제트팩이 제일 낫지.
헐. <laughs> 그럼 피해량 골랐는데?
아, 뭐 다 괜찮습니다. 뭐 어차피 아예 빨리 깨면 되니까.
방장님 지뢰 아래 터집니까?
응?
지뢰 알한테 터집니까?
안 해봤어.
이번에 해보시죠.
해보려고. 어차피 지뢰 주변에 깔아야 돼. 이 새끼 올 거 아니야.
크라켄은 안 받을 것 같은데.
레이스입니다. 레이스.
아, 레이스.
레이스면 받지 않겠니? 얘도 땅에 살짝 호버크래프트처럼 닿을 때가 있지 않겠니?
네, 닿을랑 말랑.
<clears throat>
닿을랑 말랑.
계속 공중에 떠있기는 하겠지만 그래도.
아,
야, 근데 이게 욕을 좀 들어 처먹겠다. 왜냐면 몬스터 수가 너무 적고 몬스터를 갖다 DLC로 내면 이건 개 욕 들어 처먹어야 돼.
아, 당연하죠.
미완성된 게임을 내고 DLC로 갖다가 돈을 벌어먹겠다. 캡콤한테 안 좋은 것만 주구장창 배워갖고 그래가지고 뭐야 데드스페이스 3 그 씨발 무슨 진엔딩을 갖다가 팔아먹고 그 캡콤 안 좋은
그리고
아이고.
걸 갖다가 EA가 또 배워 처먹어가지고 또 그걸 갖다 주변에 또 다 퍼뜨리고 있어요 지금. 에휴 젠장.
나 왜 영상 왜 보는 거지?
정품 쓰자 정품 쓰자 막 이지랄병 하지 말고 DLC 정책을 좀 변경을 해야지.
네, 맞습니다.
캡콤이 그래서 욕먹었죠.
캡콤은 이미 끝났다 봐야 돼.
<laughs>
개발사에서 네 번째 헌터는 DLC로 나온다고 하더군요.
벌써?
네 번째 헌터랑 다섯 번째
그러니까 개발 완료되지 않고 어느 정도껏 헤쳐먹어야 되는데 하다가 지금 이렇게 먼저 내놓고 59.99달러. 싱글도 없는 게임이.
와, 저게 분열이야?
바로 옆에 있다.
어,
알을 파괴하시오.
알을 찢으시오.
부화했다 벌써.
하나 부활시켰네 여기.
아,
빠른데? 역시.
에.
그냥 지뢰 깔아보세요, 지뢰. 지뢰 한번 깔아보세요.
알았어. 될 리가 없지, 될 리가 없지, 임마.
안 되는구나.
왔다 왔다.
터질 때 됩니다. 터질 때.
미니언이야 미니언.
와.
알 부셨어요.
와. 자, 알 부셨고.
예.
왔네, 왔네.
레이스도 왔습니다. 레이스.
레이스.
저기 안 돼.
어딨어, 어딨어.
이건 짭입니다.
왜 발사가 안 되는 거야? 왜 발사가 안 되는 거냐고!
레이스 5번.
138.
저거, cloaking 같이 저렇게 됐을 때는 발사가 안 되네?
뭐가요?
전기가.
아.
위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왔다. 여기 근처에 레이스.
아, holy shit, mother father, 진짜. 아, 정말 무섭다.
그건
어디서 덮칠지 모르니까.
내 유행어 아니니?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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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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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처입니다.
제가 그만큼.